반갑습니다. 자, 저, 저는 반갑습니다가 인사가 반갑습니다. 하하하하 이렇게 하셔야 돼요. 자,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하하하하. 왜냐하면 제가 향기로운 노년을 위한 항노화 웰니스 라이프라고 했는데, 우리가 나이가 많으면 젊은 사람들이 뭐라 합니까? 냄새 난다 뭐 이런 이야기 하잖아요. 그래서 향기로운 노년이라 몸에서도 향기가 나와야 되고 말에서도 향기가 나와야 되고 얼굴에도 향기가 나와야 되고, 저기 <laughs> 나이 드는 것을 막아야 되지, 그죠? 나이 안 들어, 안 들었으면 좋겠죠? 그 나이는 어쩔 수 없이 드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생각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나이가 들었다 안 들었다. 오늘 이 방에는 전부 다섯 살입니다. 팔십두 살 먹으신 분은 팔십두 평 사니까 팔자 떼고 두 살. 무거우니까. 그럼 칠십여덟 살은 어떻게 할 거냐? 칠자 무거우니까 떼고 여덟 살을 이로 딱 나누면 이 사람은 네 살. <laughs> 그냥 이 방에는 오늘 저하고 그냥 다섯 살처럼 놀아야 돼. 다섯 살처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려고 하면 웰니스 라이프를 해야 된다. 웰니스 라이프는 영어로 좀 돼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 잘 먹고, 잘 자고, 잘 싸고, <laughs> 잘 놀고, 이거예요, 이거. 오늘 이 이야기 좀 하려고 그래요. 젊게 사는 거 좋으시죠? 자, 그러려면 오늘 보니까 대답을 너무 잘해요. 제가 막 진짜 신바람이 나가지고 춤을 막 출 것 같아요. 춤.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노래하고 입하고 하고 춤추고 손뼉치고 웃고 이렇게 할 거예요. 기대되시죠? 네. 좋아 좋아 한번 해봅시다. 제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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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제가 잘하면 제가 잘하면 김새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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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합니다. 저는 저는 어, 학교에서 노인복지, 노인이, 노인들이 어떻게 하면 삶의 질을 높일 것인가, 요거 연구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매주 금요일마다, 매주 금요일마다 우리 지역의 주간보호센터나 요양원이나 경로당에서 우울 스트레스가 젊은 사람들보다 더 많아요. 근데 표현을 안 쓸 뿐이지, 그죠? 스트레스 더 많죠? 우울이 더 많아요. 자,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하자 했는데 제가 이 다녀보니까 뇌졸중 걸려가지고, 뇌졸중 걸려가지고 팔을 안 움직이시는 어르신들이 한 달 만에 이게 올라가더라고요. 그 다음에 요래가 들어와요. 들어오는데 쟤하고 놀 때는 딱 서요. <laughs> 그 다음에 말문을 잃으신 어르신이 노래 부를 때만큼은 내 앞에 와가지고 노래 불러요. 그런 것 때문에 매주 제가 금요일 이 시간에 가는데 어제 이틀 연달아 딴 데 하고 오늘 요 시간 때문에 여기 올라고 앞당겨서 딴 데 하고 이틀 하고 오늘 여기 왔어요.
자, 그렇다면 평생 살면서 잘 안 보니까 제가 옆으로 서겠습니다. 자, 올라갈까요? <laughs> 하루는 저녁이, 저녁이 여유로워야 됩니다. 그죠? 지금 어르신들은 어떻게 해? 자, 일 년은 겨울이 여유로워야 되고, 그러니까 일생은 노년이 여유로워야 됩니다. 지금까지는 살아오신다고 앞만 보고 달려왔잖아요. 그죠? 자, 이 말소리가 잘 들립니까? 네. 앞만 보고 달려왔는데 지금은 여유 있게 사셔야 돼요. 그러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냐 하면은 남을 인정해주면 내가 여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남이 무슨 이야기 하면은 맞다 맞다 이러면 그냥 마음이 편해요. 맞다 맞다 한번 해봅니다. 시작! 맞다 맞다 네 말이 맞다 이렇게 하면 편해요. 그죠? 자, 오늘 제가 한 시간 동안 뭐라고 세수를 하면 무조건 맞다 맞다 이렇게 해봅니다. 그죠? 자, 같이 한번 해봅니다.
당신이 최고야. 봄으로 매주를 쓴대도 맞다 맞다 우울해서 숨을 찾아도 날 사랑합니다. 이 생명이 다하는 날까지 부족하면 채워지고 모자라도 나에게는 당신이 최고야.
대단합니다. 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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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호. 아, 아. 신납니까? 어, 이렇게 처음 시작하니까 얼마나 신이 납니까, 그죠? 근데 이 절까지는 못해. 이 절까지 해야 신나는데 이 절까지 못하는 이유가